여기는 풀옵션1.5룸 신축급이고요. 전자레인지, 건조기, 드럼 세탁기, 인덕션, 후드도 있고요. 냄새 빼는 후드도 있고, 냉장고, 여기 화장실도 이제 세면기하고 샤워기가 분리돼서 편리하고요. 창문도 있네요. 밖에 환기시키기 좋은 창문도 있고, 거실 하나, 방 하나. 그죠? 여기 이제 한남대 근처라 책상도 이렇게 있죠. 의자, TV, 옷장, 블라인드, 침대, 여기 이제 에어컨. 그리고 이렇게 요거 이제 3도어라고 하거든요. 3도어 방, 이제 방하고 거실하고 문을 이제 3개로 닫는 거죠. 그죠? 이게 좀 더 비싸거든요. 창문이 2개 있는 것보다 3개로 돼 있고요. 이렇게 3도어 편리하게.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침대하고 여기도 다른 데보다 넓어요. 넓게 나왔거든요. 다른 데는 한 1m 되는데 여기는 한 2m 정도 될 것 같아요. 넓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에어컨도 있죠. 에어컨 있고, 요 거실도 넓어요. 다른 저기 1.5룸보다 좀 넓게 빠졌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좋고 학교에서도 가깝고, 학교에서 이제 경상대 기준 뭐 3, 4분, 3, 4분으로 인기적이고, 둘이서 살거나 아니면 넓게 쓰려는 이제 학생들이 이제 많이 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는 무료니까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만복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